대우조선해양이 여름휴가에도 공정 만회에 주력해 하청업체 노동조합 파업 종료 후 첫 선박 인도를 완료했다. 5일 업계에 따르면 대우조선은 지난 2일 노르웨이 크누센사에 12만 4천 톤급 셔틀탱커 한 척을 넘겼다. 함께 계약한 나머지 한 척은 이달 말 인도 예정이다. 대우조선은 2020년 크누센사와 3,371억 원 규모 셔틀탱커 두 척 계약을 2022년 8월을 기한으로 체결했다. 대우조선이 수주한 12만 4천 톤급 셔틀탱커는 액화천연가스 추진 장비와 휘발성 유기 화합물 복원 설비를 갖춘 친환경 선박이다. 셔틀탱커는 해양 플랜트에서 생산한 원유를 육상 저장기지까지 실어 나르는 선박으로 초대형 원유 운반선보다 1.5배 이상 비싸 부가가치가 높은 선박으로 꼽힌다. 대우조선은 지난달 23일부터 2주간 여름휴가지만 하청노조 파업 사태로 지연된 공정을 만회하기 위해 직원의 80 상이 정상 출근하고 있다. 연합뉴스.